하루 행복 산책 15분. 성공하기 위해서는 선택과 집중의 전략이 필요하지만 행복하기 위해서는 조화와 균형의 전략이 중요하다. 그렇다면 성공과 행복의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방법은 없을까? 선택과 집중 전략과 조화와 균형 전략의 절묘한 균형 조화를 취하는 것이다. 삶의 다양한 측면에 대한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것이 행복의 비결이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조화와 균형의 지혜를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지혜를 기르는 방법은 다양하다. 공자에 따르면 지혜를 기르는 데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첫째, 깊은 생각, 즉 성찰을 통해 배우는 것으로서 가장 고상한 방법이다. 둘째는 지혜로운 사람을 모방하는 것으로서 가장 쉬운 방법이다. 마지막 셋째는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으로서 가장 고통스러운 대가를 치르는 방법이다. 쓰라린 체험을 통해서 배울 것인지 아니면 깊은 성찰을 통해서 배울 것인지, 어떤 방법을 통해서 지혜를 기를 것인지는 각자의 선택에 달려있다. 미국 로욜라 대학의 심리학 교수인 프레드 브라이언트는 행복을 증진하는 방법으로 향후하기를 제시하고 있다. 향후하기는 긍정적인 경험을 자각하여 충분히 느낌으로써 행복감이 증폭되고 지속되도록 의도적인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다. 향후하기는 영어로 맛을 보다 음미하다, 만끽하다라고 번역되기도 한다. 긍정 정서를 강화하는 10가지 방법. 심리학 교수인 브라이언트는 인생을 잘 향후하는 사람들이 긍정적인 경험을 음미하며 행복감을 만끽하는 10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긍정 정서를 강화하는 10가지 방법 중 첫 번째, 다른 사람과 공유하기.
자신의 긍정적 경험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기쁨을 함께 나누는 방법이다. 아픔은 나눌수록 작아지지만 기쁨은 나눌수록 커지기 때문이다. 긍정적인 경험이 자신에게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주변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방법은 다른 사람들의 사회적 지지를 통해 긍정 정서를 증가시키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다. 두 번째, 잘 기억해두기. 긍정적인 경험을 나중에 잘 회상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다. 긍정적 사건을 자세히 기억해 두거나 사진 또는 일기로 기록해 두고 종종 회상하는 것이다. 행복한 가족사진, 즐거운 여행사진, 기념품, 과거의 성취물, 상장 등을 종종 꺼내보며 행복했던 순간의 즐거움과 기쁨을 다시 느낄 수 있다. 휴대전화나 컴퓨터 바탕화면에 행복한 순간의 장면을 띄워놓거나 책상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이나 행복한 사진을 붙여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세 번째, 자축하기. 자신이 이룬 크고 작은 성취에 대해 스스로 칭찬하고 축하하는 것이다. 그 결과를 위해 자신이 기울인 노력을 돌아보며 자신을 아낌없이 격려하며 축하하는 것은 좋은 일이다. 네 번째, 행동으로 표현하기. 기쁠 때 크게 웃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적극적인 신체적인 행동을 통해 표출하는 것이다. 행동적인 표현이 크고 강력할수록 긍정적 감정은 증폭된다. 축구선수가 골을 넣고 세리머니를 통해 기쁨을 만끽하는 것이 그 예이다. 기쁜 일이 있을 때 그저 빙긋 웃기보다는 화끈하게 주먹을 치켜 올리는 히딩크 감독처럼 격렬한 행동으로 표현하면 기쁨이 배가 된다. 다섯 번째, 세밀하게 감각 느끼기. 와인 애호가들이 와인 한 모금을 머금은 채 그 오묘하고 복합적인 맛을 천천히 음미하는 것이 이에 해당한다. 즐거운 경험에 주의를 기울이며 충분히 느끼라.
여섯 번째, 몰입하기. 주위를 산만하게 만드는 것들을 차단하고 즐거운 경험에 몰입하는 것이다. 예컨대 소음이나 방해 자극을 차단하고 음악 감상에만 몰입한다면 더 많은 즐거움과 감동을 맛보게 될 것이다. 일곱 번째, 비교하기. 예를 들어 과거에 힘들었던 순간이나 불행한 사람들과의 비교를 통해 현재 자신이 얼마나 건강하고 행복한지 더욱 실감하는 것이다. 구직을 위해 노삼초사했던 시절을 뒤로하고 아침마다 출근할 수 있는 직장이 있다는 것은 행복한 일이다. 잦은 자연재해로 고통받고 있는 일본인에 비해 안정된 지각판에 위치한 한국에 살고 있다는 것도 다행한 일이다. 여덟 번째, 일시성 인식하기. 이 순간의 소중함을 인식하며 경험을 깊이 음미하는 것이다. 오늘은 두 번 다시 오지 않는다. 아홉 번째, 축복으로 여기기. 긍정적 경험을 행운이자 축복으로 생각하며 이에 감사한 마음을 지니는 것이다. 한 가수가 부른 다행이다 라는 노래의 가사처럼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기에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이다. 당연하게 여기며 무심하게 지나치는 것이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축복이자 행운이라고 여길 수 있는 것들이 무수히 많다. 열 번째, 기쁨 냉각 사고를 하지 않는 것. 기쁨 냉각 사고는 긍정적인 경험으로부터 기쁨을 충분히 느끼지 못하도록 방해하며 행복감을 냉각시키는 부정적인 생각을 의미한다. 예컨대 긍정적인 경험을 평가절하하거나 더 좋았을 상황들을 생각하면서 후회하고 자책하는 것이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긍정적인 경험을 하더라도 이처럼 부정적인 생각으로 즐거움과 기쁨을 냉각시키는 경향이 있다.
가던 길을 멈추고 장미 향기를 맡아보라 라는 외국 속담처럼 행복감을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일상에서 만나는 긍정적인 경험들을 음미하며 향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것들은 우리 주변에 넘치도록 많이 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자각하지 못하고 행복을 발견하지 못할 뿐이다. 행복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고 발굴하여 향유하는 것이다. 이상 하루 15분 행복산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